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기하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1장에서부터 6장 7절까지의 말씀은 구약 5대 제사의 기본 규례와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1절에서 6절까지는 속건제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과 같이 속건제는 한 사람이 자신의 죄사함을 받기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는 점에서 속죄제와 비슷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죄제는 단순히 속죄제물만 드리는 반면에 속건제를 드릴 때는 속건제물을 드리는 것 외에 자신이 범죄한 그 5분의 1을 더하여 배상하도록 했다는 점에서 속죄제와 구별됩니다. 한마디로 속죄제가 죄를 속하는 그러한 것에 중심을 두었다면 속건제는 죄를 속하기 위해 치러야 할 배상에 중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부지 중에 범한 죄 다음으로 오늘 2절에서 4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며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라고 말씀합니다. 대인적으로 이웃의 물건을 빼앗거나 훔치거나 남의 것을 속여 빼앗고도 그 사실을 부인했을 경우 등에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경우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보내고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어 6장 8절에서 7장 38절까지의 말씀은 각 제사 시에 그 제사장의 직무와 그 몫을 중심한 제사법의 규례를 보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중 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은 번제와 소제의 규례에 대해서 보충하고 있습니다. 먼저 번제의 규례 보충으로는 상번제와 제사장의 복장, 그리고 제단 위의 불관리법과 번제단의 재관리법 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 소제의 규례 보충으로는 일반 백성의 소제를 드리는 법과 남은 소제를 먹는 법, 또한 제사장 위임식 때에 소제를 드리는 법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함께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번제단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번제단은 오늘날 하나님께 바쳐지고 충성하는 그런 교회를 의미합니다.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예수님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본받아 이 땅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러한 사명을 가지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9절 말씀을 보면 번제물을 단 위에 아침까지 두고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침까지 두는 번제물은 전날 해질 무렵에 드린 그러한 제물, 곧 상번제물을 가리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도 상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상번제를 드렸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대한 제사는 삶 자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적 이스라엘 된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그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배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배야말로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가장 중요한 제사입니다. 구약시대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그 뜻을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린 것과 같이 우리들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린 것은 자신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루는 하나님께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끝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우리들에게 가장 부족하기 쉬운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을 먼저 볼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해 감사하기보다는 더 가지지 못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 일쑤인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감사보다는 무엇을 해달라는 요구의 내용이 훨씬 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가 늘 넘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8절 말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구하시기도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미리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2절 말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때를 따라 가장 적절하게 우리에게 공급하십니다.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오히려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와 같이 14절에서부터 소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감사의 표현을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소제를 드릴 때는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감사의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그 감사는 당연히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대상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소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여호와 앞에 드리라 라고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누리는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받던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광야에서 목마를 때 물을 주시고, 또한 배고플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심을 통해서, 또한 원수의 위협에서 구원하여 주신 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스라엘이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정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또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숨쉬고 살아가는 것, 생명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지금 누리고 있는 건강과 일용할 양식, 또한 매일에 쓸 것들, 명예와 권세, 물질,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임을 우리는 잊지 않고 온전히 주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삶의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드려짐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온전히 따라 걸어가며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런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고 감사함을 통해서 주님 앞에 찬양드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가 불평과 불만이 아닌 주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는 귀하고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길을 온전히 따라가는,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온전히 따라가는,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런 삶으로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주님 앞에 고백함 가운데 주님 앞에 온전히 찬양하며 기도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을 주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믿사옵고 바라오며 살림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